네. 간은 전혀 안 됐죠?
네.
큰일이네. 어?
입어라, 입어라.
요거 먹네. 썩지 말 걸 그랬나?
아니.
김치 넣고 합니다.
그래서 그 용어는 뭔데?
응?
용어는 뭔데?
아, 잠깐. 발정기 출혈. 그래 부르네. <laughs> 라리를 위해서 우리 원이가 맛있는 거 하고 있어요.
최대한 작겠다.
응, 응.
색깔 예쁘네.
그러니까.
먹나?
응. 물도 좀 떠줘야지. 어머. 자기야, 야, 걸어 올란다. 응? 다리, 다리. 자기야, 빨리 와봐. 다리 자, 못 걷잖아. 옷 좀 밑에 좀 해줘 봐봐. 옷, 다리.
어, 라리 가만있어.
이봐, 나 만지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키우는 야를.
줘봐.
더 해줘야 되겠다, 얘. 저 같이 먹어봐라, 노란 고무줄에. 노란 고무줄에. 그래. 타이트하게. 아, 난감하네.
<laughs> 라리.
저는 복종형입니다. 지금 들어놓는 것은 복종형입니다.
귀엽긴 귀엽지?
배가 저거는 보들보들하니 대단하네.
오늘 좋아가지고.
미안, 미안, 미안.
엄청 귀엽지?
예리야.
가자, 라리 가자. <laughs> 자기가 앞에 가면 내가 뒤에 찍을게. 잠깐 나 따라온다.
오빠 좋아하네. 오빠한테 바로 가네.
안다니까. 좋아.
살쪘지?
좋아 죽는다. 저렇게 이뻐해줘야 되는데
아휴.
우리가 그게 안 된다 지금. 부드럽게 갈았네요.
네.
오, 이렇게 해서요.
이걸 섞어서요.
네, 정성이 보입니다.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리 좋아하겠네요.
손으로 좀 섞을게요.
응. 네. 간은 전혀 안 됐죠.
네. 뭐라고?
청소기.
청소기 왜?
풀어지지 그게.
자, 넣어봐.
아니 유튜브에서만 하면 돼.
아니라.
되네.
어? 안 된다.
안 되지, 풀어지지 그게. 내가 봐도 뭐.
죽으로 해야 되는 거야 그럼.
아. 무슨 뭐가?
맛있구나 라리. 헉, 맛있나 보다.
밥이랑 섞어줄라 했는데.
봐라, 이렇게 잘 먹는데. 많이 먹어.
밥이랑 섞어줘야 되는데. 섞어줄까?
밥 좀 줘라.
응. 오, 맛있나 봐.
하지 마라, 마.
야, 우리 밥이랑 섞어 먹자.
잘 먹네. 야, 막 그 안에다 밥을, 아, 그건
따따로.
아니, 이거 섞어서 주려고.
저 우리 사람 손 아니야, 스텝?
아, 하나 양 먹어야 된다.
라리 줘라.
라리 잠깐만, 라, 라리.
돌아가 주지.
라리, 라.
오, 라리 맛있나 봐.
아, 환장하네.
그거라서 닭가슴살 좀 있지?
좀 섞어서 먹어야 돼, 라리.
우리 우나 닭가슴살 좀 있지?
배고파 죽는다. 밥 먹어야 돼, 지금.
있지?
좀 당분간 네가 해줘야 되겠다. 지금 큰일이네. 어? 라리 요거 먹네.
이봐라, 이봐라.
적심 할 걸 그랬나?
아니, 아빠 한 개만 먹어.
섞어줘라, 뭐. 닭가슴 남아도나. 사람도 못 먹는데.
자기야.
아빠 닭가슴살 안 먹잖아.
라리, 어! 앉아. 이봐, 사료도 안 먹고. 우리 라리 엄청 컸죠? 많이 먹어. 하루 종일 못 먹고. 훌쑥하다 지금.
뭐, 물이, 뭐.
아니, 일부러 이래라도 먹어야 되지 뭐. 라리, 그자?
어, 배고팠나 봐. 하루 종일 굶더니만. 많이 먹어라. 언니 정성을 봐서.
사료는 안 먹고 수프만 먹네.
그니까.
뭐라고?
씹을 힘도 없나? 맛있나 봐. 벌레 먹는다고 이래놨지. 엄청 귀엽게 씌워놨네. 어? 엄청 귀여워요. 이봐. 진짜 어르신들 머리 좋다.
포기하고 차.
괜찮은 것만 해야 되겠어요. 깻잎전, 가지, 호박, 부침개 한번 해 먹을게요.
어?
너는 뭐. 야채전, 호박전, 가지전, 깻잎전, 밭에서 땄는 토마토, 수박도 달더라고. 먹자. 잘 먹겠습니다. 저기 오늘 엄청 맛있겠네. 어?
알지.
그러니까. 맛만 한번 볼게요. 아, 달다, 달아, 달아.
떡볶이. 김치 넣고 한다.
너무 때려가지고. 이런 게 더 맛있는 거 아이가?
그냥 아예 노루 생 노른자인데 그냥.
맛있다.